가고 있어, 가고 있어. 아따, 안 죽네. 그래 또 밑에 싸우면서 이기나? 그건 아닐 것 같죠? 이건 지금 내가 고도 우위를 먹고 있으니까 이걸 최대한 이용을 해봅시다. 제가 고도적 우위를 먹고 있고 수적 우위는 굉장히 밀리고 있죠. 이때 제일 주의해야 될 점이 부면 주문을 통해서 전략을 풀어가는 건 괜찮지만 선회전에 말려 들어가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욕심을 내면 안 된다는 소리인데, 왜냐하면 크리티컬 히트를 냈다 하더라도 제로센은 선회가 굉장히 타이트한 녀석이기 때문에 선회전을 약간만 하는 움직임만 보여줘도 거리가 가까워지겠죠, 적기랑. 그러면 적기랑 가까워져가지고 제가 주밍을 하고 있다 하더라도 적기가 가까운 거리에 있으면 총알을 맞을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겠죠. 그렇기 때문에 욕심을 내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이거 가능하겠는데 하면서 따라 붙는 순간 게임이 굉장히 많이 어그러지기 때문에 지금도 충분히 거리를 벌린 다음에 재진입하는 걸 볼 수 있죠. 그리고 제로센을 상대할 때 아시면 제일 좋은 점이 대다수의 유저가 자기가 타는 기체의 선의 반경을 제대로 잘 모릅니다. 그래가지고 꼬리를 내주는 상황을 굉장히 자주 만들어내요. 특히 얘도 징킹한다고 행동을 취한 결과가 결국에는 꼬리를 내주고 말았죠. 지금 이 제로센도 똑같습니다. 헤드온을 회피한다고 회피를 해버렸는데 봐요, 지금 꼬리가 나와버린 상태죠. 그렇기 때문에 제로센들은 자기 선의 반경을 과소평가하는 경향이 굉장히 심합니다. 저도 제대로 계산하기 힘든 기체이긴 한데 어쨌든 이런 점이 있어서 이걸 잘 이용해주면 좋습니다. M5 제로가 장거리부터 막 사격을 시작하죠. 이때 주밍하면 안됩니다. 거리가 가까우면 주밍을 하기 시작하는 순간 제로 특유의 가벼운 기체 성능하고 맞물려가지고 주밍을 굉장히 잘 따라오거든요. 이때는 기술을 살짝 살짝씩 들어가면서 눈치채지 못할 정도로 거리를 벌리주고 rudder turn을 이용해서 내려 찍어주는 거죠. 제로는 수평으로 비행하다가 제대로 대응을 하지 못했죠. 회피 기동을 하는 건 좋은데 이 회피 기동을 하고 나오면 적기한테 어떻게 보일지 적기의 방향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틀어주실 방향을 정하시길 바랍니다. 이런 M5 제로처럼 자기 피탄 면적을 뻔히 드러내버리는 그런 선택을 하지 마시길 바래요.
제 플레이 지방 굉장히 너무 심각하네요. 서버 탓을 할 수도 없는 것 같고 이걸 잡고 기체 손상이 너무 심해가지고 결국에는 다시 한번 수리를 받고 날아왔습니다. 그래, 이렇게 원래 잡았어야 돼.
XP50에다가 P-61? XP50 먼저 잡읍시다. 잡았고, 예, P-61이 문제인데 저 후방기총이 있기 때문에 후방기총이 많이 <laughs> 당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조심해서 조심합시다. 잡았고, 나이스. 이거지. 이게 게임이지. 머스탱이라 저걸 어떻게 잡지? 제로센도 있네. 내가 또 제로센 하면 또 전문이지. 때려 찍으면서 A36 아니라 P-51A 같죠? 네, 20mm 4개 달린 거. 안개속도 조심해주면서 슬슬 막 선을 넘으려 하네. 시동 걸리는 게 좋지 않습니다. 아따, 위에 막 모스키토랑 헤던하고 난리 났네. 썬더볼트 잡으러 갑시다. 저는 그냥 5kill만 하면 목표가 달성되거든요. 와, 위에 졌어. 와, 썬볼 내가 쏜 거에 맞고 죽었으면 피눈물 났다. 이런 상황에서 헤드온은 좀 별로인데 제가 적기를 빨리 잡을 수도 있지만 저도 피탄 당해가지고 기체 성능 저하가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특히 2대1 태그 상황이고 적기가 고도적 우위를 먹고 있는 상황에서는 기체 피탄 하나가 굉장히 크게 올 수도 있기 때문에 헤드온을 지양하면서 최대한 천천히 게임을 풀어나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지금 제 머리에 있는 게 디스탱이죠. 저건 20mm 스팅이고, 20mm 스팅은 지금 이 고도에서는 엔진 성능이 제대로 안 나오겠죠. 멀린 엔진이 아니라 앨리슨 엔진이니까. 그러면 디스탱을 위주로 먼저 노립시다.
근데 20mm 스탱이 저를 향해서 오고 있으니까 내려주면서 에너지를 확보하고 다시 D스탱을 봅시다. 이런 상황에서는 제 시야 안에 두 대가 있는 게 제일 속이 편해요. 20mm 스탱이 좀 의아한 행동을 했는데 자기가 뒤로 빠져요. 그래가지고 저는 D스탱을 쫓아갈 충분한 거리가 나오고 D스탱은 저를 향해서 내려 찍지만 선의 반경을 계산을 못했죠. 저를 사선 안에 넣기 전에 이미 사선에 들어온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간단해지죠. 20mm 스탱하고 1대1 기동전만 벌이면 되는 거예요. 지금 저는 백구 G2를 타고 있고 저건 앨리슨 스탱이긴 한데 51A도 생각보다 잘 돕니다. 이런 상황에서 적기 사선 안으로 들어온 것 같으면 최대한 빨리 적기 사선 밖으로 선회를 해줘야 됩니다. 지금도 그렇고요. 시저스 상황, 이제 제가 우위를 많이 가져갔죠? 플랩을 take-off까지 내리고 적기 선의 안으로 파고 들어가 줍시다. 이런 수직 기동상에서는 앨리슨 엔진이기 때문에 확실히 추진비가 딸린단 말이죠. 꼬리를 거의 다 잡았어요. 꼬리를 잡았고 약간의 점사, 뭐 20mm로 안 죽을 수도 있죠. 그리고 제 눈앞에 P38이 보이네요. 기총 300발? P38이라 일단 운이 좋으면 잡을 수 있거든요. 와우, 장거리 습니다. 오오오오오. 좀 쏠 줄 아는 놈인걸?